말디니 전진합니다. 디디에 드록바, 울리 회네스 측면으로 빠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헤더.
어우, 진짜 짜증나 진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골 동점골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되겠니?
결정적인 선방이 나왔습니다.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뻔했는데요.
가브리엘 슛.
우와.
이거지!
우와.
야, 감탄이 절로 나다. 슛! 크로스바를 맞춥니다.
<laughs> 그렇게 갈 줄 알았다.
걷어내면서 디에고 마라도나 크로스. 걷어내면서 한 슈팅!
이거지! 와, 막았어.
쿠르투아 선방.
그지? 온사요, 온사요, 온사요.
호마리오, 호마리오,
있어요.
참.
쿠르투아 선방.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꺾이냐.
로날드 아라우호 흐름을 끊었습니다.
알아, 알아.
스루 패스. 슛!
나이스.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흐름을 끊었습니다.
이거, 아, 걸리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새끼 다 외곽에 별것도 아니네.
호마리오 뒷공간을 노립니다.
급강하예요.
슛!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 있겠네요.
헤딩! 선방 튕겨나온 볼! 골 몰아붙입니다.
나이스.
리오넬 메시. 아, 기가 막힌 패스. 엘링 홀란드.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메시!
이거
이거지.
골포스트.
아,
아.
엘링 홀란드 뒷공간을 노립니다.
나이스.
빠집니다. 때립니다.
먹어라.
쿠르투아 선방.
와, 떨구고.
다시 한번 슛!
이거지. <laughs> 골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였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나이스, 골로 크로스. 골로 크로스.
슛!
헤더! 받아야죠.
한 번 더 슛!
<laughs>
충분합니다, 이 정도는.
네, 해요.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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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네이더. 전반전 15분이 지났습니다. 릴리앙 튀랑
티랑?
직접 치고 나갑니다.
오, 오, 멋졌어.
파울 아닌가? 터치 플레이가 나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이거지. 아, 이제 나갔냐?
음바페 붙었죠.
우리는 무조건 막히지 않아?
일본으로서는 상대방의 공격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를
킬리안 음바페!
야, 그게 들어간다고?
우리는 무조건 막히지 않아? 쟤네 무조건 들어가는 거고? 진짜 어이가 없어.
들어갑니다. 일본.
봐, 얘네들은 이럴 줄 알았어.
멋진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갑니다. 슛!
야, 꽂혀버리네.
1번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누구야?
지금 늦어요 나는. 바티스투타인가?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우선 최대한 빨리 한 골이라도 내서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돼도 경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거죠.
이 새끼들 미친년이야.
지랄하네 미친 새끼가 씨.
Number 14, Messi.
레이카르트
Substitution in progress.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60,332.
찔러줍니다. 받았어요. 심판의 슛!
먹어, 이 새끼야.
이거지.
이거 내 페이크는 이거라고.
들어갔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내 페이크는 이거다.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Come on.
이거지.
Nice.
골키퍼의 선방!
그렇지. 그걸 찰 줄 알았어, 이 자식아.
요한 크루이프 방금 들어가는 타이밍은 좋았는데요.
아, 절묘한 온사이드였어요. 이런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이거지. 이거 꼭 넣어야 돼 무조건. 아 왜 그랬어?
아, 뭐야, 왜 이렇게 늦게. 나이스 태클.
리오넬 메시,
뒷공간 노리는데요.
나이스.
디디에 드록바,
이거지.
슛! 골키퍼
아
아, 형님 넣으셔야죠.
자, 위험한데요. 멀리 걷어
갑니다. 갑니다. 이거예요. 그렇지. 아, 뭐야. 얘는 수비수 그냥 막아요.
일단 걷어냅니다.
그냥 막아 알았어 컴퓨터.
전방으로 갑니다.
다시 떨궈주세요.
CM 아.
잡고. 오케이.
때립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제가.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8개 포메이션 중에서 한 번에 CM을 뚫어버렸어.
원래 약불인가요?
바스톤 일단 걷어냅니다.
그렇지 이거지
나이스.
네, 약불.
아, 찬스입니다.
이거지 이거지
엘링 홀란드
이거지. 아
이거지. 아, 뭐야.
이틀 뚫는데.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그렇지.
Nice, nice, nice.
결승골을 어시스트했죠. 이날 승리로 선수 스스로도 자신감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아, 다리가 짧아. 나이스.
근데 심지어는
굴리트 슈팅!
나이스!
이거지.
와
미쳤다!
이 아버지.
원더 30분째가 지났는데요.
아, 안 차.
공간으로 패스. 슛!
야,
인터나치오날레 들어갔습니다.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음바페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슛!
때립니다.
오이.
이거지.
이거지.
들어갑니다.
이거지.
역을 맞으려고 할 테니까 상대를 끌어들인 뒤에 역습 기회를 잡으려고 할 겁니다.
나이스, 컷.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받았는데요. 패스 좋은데요. 올리는데요.
아니 뭐야?
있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 하려고 한 거야?
이거지.
비니시우스 패스 빠집니다.
나이스 헤딩.
오리 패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카이 하베르츠. 자, 슈팅까지 가나요?
이거지.
또 나이스 이거지.
자, 위험한데요.
와, 씨, 파울 안 줘, 씨. 내가 떨고 나가 튕겨 나가는데.
엘링 홀란드 오른쪽 잘 봤습니다.
오케이.
메시
흐름 좋은데요.
제쳤습니다.
오케이.
슛!
둘이에요.
아우, 씨.
아, 이 좋은 볼터치.
올패예요, 올패.
슛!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왜 세레 하는 거야?
아니, 뭐지, 뭐.
끊어냅니다.
아휴.
스네이더 뒷공간을 노립니다. 음바페. 자, 들어가나요? 슛!
나이스.
이거지.
맨체스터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때리나요? 열렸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립니다.
에이.
와.
아르헨티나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 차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나이스 세레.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스네이더, 찰하노글루. 아르헨티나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다 튀어나와. 다 튀어나와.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
나이스 태클. 나이스 태클.
지금은 거칠게 들어갔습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스네이더
느려 느려.
받았어요.
이거지.
때립니다.
나이스.
어디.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
지렸다리.
이게 말지.
메시 뒷공간으로 슛! 자, 다시 한번 슛!
아,
아르헨티나 멋진 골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카라.
나이스 패스.
마라도나.
수비 따돌렸어요.
카라.
아, 제쳤어, 제쳤어.
카라.
슛!
와, 막았어.
오, 막았어.
트로피를 마침내 들어올릴 수 있게 됐으니까요.
막긴 됐네.
예, 카타르에서의 시간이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나이스.
자, 기회가 왔습니다.
급강한데 왜?
페널티킥인가요?
오케이.
주심이 찍었습니다.
아우.
아스널 페널티킥
이거지.
네, 선제골 기회를 잡습니다.
스리루. 막아도 들어간다, 이 새끼야.
선제골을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기를 해버렸.
파울로 말디니 패스 차단합니다.
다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 볼이 저절로 가냐?
공간으로 패스.
에, 에, 에,
이러면 안 돼.
때립니다.
에, 나이스.
<laughs> 올려놨죠?
그냥 쟤네한테 볼이 다 가. 그냥 가, 저봐.
헤더!
그냥 가, 볼이.
어이, 그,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저 수많은 애들이 있는데 그냥 가, 저렇게.
스티븐 제라드 왼쪽으로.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벗어났습니다.
가라.
나이스.
나이스.
디에고 마라도나.
이번엔 너라 진짜. 아.
디에고 마라도나.
헤더!
저 막았어요.
아!
페널티킥입니다.
스루 가운데 스루.
직접 골을 노릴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다른 동료 선수를 이용할 수도 있겠.
그지.
슛!
그지.
이거지.
아스날 타케히로
뒷공간 노리는데요.
소유권 가져옵니다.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따네.
베일 슈팅!
급강하, 급강하.
와, 구강하야?
아, 크로스
입니다.
뒷공간으로. 아, 찬스입니다.
들어갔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찔러줍니다.
아래 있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때립니다.
어딜 이 새끼야.
이거지.
아스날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어딜 이 새끼.
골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이런 적극적인 플레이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이럴 때야말로 해결사가 필요한 거거든요.
리오넬 메시, 이 선수 드리블 정말 막기 힘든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왕 하는 것.
오, 새끼야.
와, 잘 들어가는 것 봐. 와.
여기서 흘러가네요. 이어받습니다. 엘링 홀란!
홀라! 잘 봤다. 우리는 뚝배기가 많네.
아스날 추가골을 냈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발로 뿌려서는.
세 골 차를
3대1인가?
네.
뒤집기는 쉽지 않을 만큼 눈을 뗄 수 없는 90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양팀 서포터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이 기다려왔던 경기거든요. 저 또한
위험한 상황입니다.
슛.
야, 슛, 슛.
아.
아, 엉덩이 맞다니.
깜짝이.
아, 기가 막힌 패스.
나이스.
자, 갑니다.
이거지.
이거지. 나이스, 음바페.
왜 안 해?
음바페 수비에서도 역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아.
아,
역시, 골피.
비에이라, 아스널 역습 찬스.
판이야, 개판.
굴리트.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들어갔어요.
나이스.
자, 슈팅!
이거지. 오,
이거지.
아스날
나이스.
자동 써야 되네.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급강아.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노블링 급강아.
슬램덩크, 슬램덩크.
또다시 S 차단됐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네이더. 자,
그렇지.
올패.
역습인데요.
나이스.
패스가 연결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헤더!
헤딩. 아, 나 골대.
비에이라,
아, 씨, 붙어.
리오넬 메시,
나이스.
비에이라 이어받습니다. 자, 헤더!
이거지.
이거지.
<laughs> 로켓 마라도나.
한 골 터집니다. 자, 보기는 잘 봤는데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인터셉트합니다.
말레이시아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제치고 나갑니다. 슛! 또 한 번
들어가라.
아.
포에게 걷어냅니다.
세 명이에요. 뚝셋.
자, 제쳤습니다. 엘링 홀란드. 노마크 찬스입니다. 자, 크로스.
아, 이거
자,
야.
와.
막았어요. 좋은데요? 좋은 수비 그리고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태클.
카푸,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굴리트, 루메니게 오른쪽 측면으로
태클.
나이스.
여기 올렸죠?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음바페,
나이스.
이거죠?
역습 찬스.
가라, 가라. 미친 듯이 가라.
그냥.
마라도나, 디에고 마라도나, 마라도나!
아.
아유.